자, 다음 쌍곡선의 기울기가 일인 접선을 두 개 그을 때 두 접선 사이의 거리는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음, 두 접선 사이의 거리 구하려면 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겠죠. 근데 힌트가 뭐가 주어지고 있냐면 기울기 힌트가 지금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쌍곡선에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, 먼저 중심이 영 콤마 영인 거 먼저 확인을 하셔야죠. 그리고 예, 플러스 일인 거, 플러스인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럼 공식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고요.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라면 요거 두 개 자리 바꿔주시면 되죠. 자, 어쨌든 요렇고요. m에다가는 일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 a제곱에다가는 오를, b제곱에다가는 사를 넣어주시면은 결국은 오 빼기 사, 일인 거니까 예, 일이 되겠죠. 그래서 기울기가 일인 접선 두 개가 이렇게 x 플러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일이랑 두 개 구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일과 y는 x 마이너스 일, 예, 두 접선 사이의 거리를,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실 건데, 음, 일단 기본 방법은 이렇죠. 요 직선 위에 점 하나를 잡죠. 예, 뭐 영 콤마 일 하셔도 되겠고 일 콤마 이 하셔도 되겠고 백 콤마 백일 하셔도 될 겁니다. 예, 그거는 간단한 거 하시는 게 제일 좋죠. 예, 이백칠십오 콤마 이백칠십육 이런 거 할 거면 결국은 계산 니들이 한 거니까 가능하면 간단한 거. 그래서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주시는, 예, 그런 진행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예, 뭐 이렇게도 풀 수 있다는 거예요. y절편이 그러면 얘는 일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잖아. 그러면 요 길이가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기울기가 모두 일이기 때문에 x축과 예, 만들어진 요각, 요각이 사십오 도, 사십오 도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요렇게 이제 그으시게 되면 음, 그림을 그지같이 그려서 그렇지 예, 기울기를 일인 거를 좀 디테일하게 그려주시게 되면은 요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죠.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여기 수직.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예, 여기서 예, 요 길이를 구하시려면은 얘를 루트 이로 나누면 되잖아요. 그래서 루트 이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 콤마 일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셔도 똑같이 루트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